자, 다음에는 제가 포토샵의 그 벡터 도구들, pen tool이라던가 아니면 도형 도구들, 아니면 어떤 다양한 형태들이 있는 custom shape가 있는데요. 파워포인트에도 있는 벡터 도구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워포인트에도 이런 기능들이 있죠. 삽입이라는 메뉴에 가보면 도형이 있고요. 도형이 있는데 이 도형 중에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진짜 파워포인트도 엄청난 벡터 도구들이 막 들어가 있어요. 늘리거나 줄여도 문제가 없어 보이는 친구들 많죠. 일단 제일 일반적인 애들이 네모난 애들. 네, 가만있어봐. 잘 좀 그려봐봐. 네, 잘 그렸어요. 자, 컨트롤 누르면 복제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마우스 오른쪽 텍스트 편집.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건 뭐? 포토샵. 포토샵? 글씨는 좀 크게 두두두두두두. 예. 그리고 이 자체에 갖고 있는 특성이 좀 있죠? 예, 보통은 이제 이제 보다가 더블 클릭, 예, 더블 클릭 보통 해주면 뭐 속성이 나타나서 이게 눌러본다거나, 채우는 색깔이 마음에 안 들면 내가 원하는 진한 색깔로 넣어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도 drop shadow가 있죠. 홈에 가서 drop shadow. 내 drop shadow 맞지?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또 더블 클릭해서 도형의 윤곽선을 잡아보기도 하고 도형의 테두리를 두께를 내가 원하는 느낌대로 탁 만들다 보면 포토샵 나오잖아요. 그죠? 포토샵. 좋아. 예, 이런 애들을 바로 벡터 도구들이라고 해요. 커도 문제도 안 되고요. 오히려 얘가 더 좀 재밌는 그런 기능들이 있죠. 뭐 많이 우리가 또 사용하는 것만 늘 쓰는 걸로 좀 알고 있는데, 예, 혹시 뭐 이런, 예, 이런 뭐 형태, 뭐 기둥이라던가, 예, 컨트롤, 복제, 필요한 경우는 그룹 주기, 컨트롤 G, 컨트롤 시프트 G, 그룹 풀기, 순서를 바꾸고자 할 때는 컨트롤 누르면서 대괄호 열기. 우리가 쓰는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거란 말이에요. 맨날 쓰는 거기 때문에 까먹지 마세요. 뭐가 틀리냐 하면은 Alt 대신에 컨트롤로 복제하는 거예요. 컨트롤 G 누르고 막 컨트롤 누르고 이동하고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죠. 아, 그렇구나. 심지어는 제가 봤는데 유튜브에 보니까 이걸 가지고 말이야 그리기도 하더라고. 일러스트처럼. 누군지 물어볼까요? 저기 그려주는 도구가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자유곡선? 니 뭐니? 곡선? 자유곡선? 이건 뭐요? 뭐자. 예, 이 벡터 도구가 있는데 요 안에 그림을 그려주는 게 있어가지고, 예, 이걸 이용해서 뭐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그리다 말았구나. 안에 채우는 걸로는 피부 색깔을 딱 해놓고 슉 얘를 앞으로 보낼까요? 어때요? 그죠? 예. 그리고 더블 클릭하고 도형 편집을 딱 누르면, 점 편집을 딱 누르면, 아, 이 많은 점들과 부딪히면서 애들을 뭐 코도 될 수도 있고, 예, 이런 걸 제가 봤습니다. 예. 테두리? 테두리는 검은 색깔로 해야지. 예, 이렇게 보시면 이 전혀 낯선 게 아니란 말이에요. 도형 윤곽선 검은 색깔. 이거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컨트롤 복제. 찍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보자. 얘를 말하는 거지? 예, 맞습니다. 색깔 좀 바꿔볼까요? 파란 색깔인데 이거 마음에 안 들면 드래그? 꽉 감싸야지 드래그가 되죠. 그룹죠. 컨트롤 복제. 그룹도 더블 클릭하면 얘 따로 얘 따로. 도형 채우기 중에 마음에 안 들면 그라데이션. 뭐 줄까? 저 이런 걸로 주세요. 그렇잖아요? 이게 원래 있는 거예요. 다 그래픽 프로그램마다. 예, 포토샵 마크 만들었네요. 자, 그러면 포토샵에는 바로 여기 있는 내가 누군지 아니? Rectangle 네모 아닙니까? 네모 맞다. 네모. 예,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채워주는 색깔 녹색. 오, 잠깐. 여기 제한된 도형들이 몇 개가 있어요. 이게 이제 파워포인트보다 좀 약하죠. 네모, 모서리 둥근 거, 동그라미, 폴리곤, 거의 가치가 없어 보이는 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파워포인트에서 많이 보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제 rectangle을 눌러놓고, Shape, 모양을 그려준다. 모양을 영어로 shape라고 해요. 스팅의 노래 중에 Shape of My Heart라고.
레옹이라는 영화에 나올 때 그 맨 마지막에 나오는 내 shape, 내 마음의 모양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shape를 눌러놓고 이렇게 딱 해보면 니 뭐니 들어가 있고 선 두께 왜 가늘게 했니? 가늘게 하지 말고 두께를 줘라. 예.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진짜 똑같네. 예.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조금 독특한 게 몇 개가 있어요. 이게 저기 GTQ 시험 같은데 많이 나오는 장면이죠. 이거는 뭡니까? layer 만들면서 해라? 아니면 합치면서 해라? 이렇게 돼 있어갖고 합치는 걸 만들고자 한다면은 뭐 할까요? 여기다가 이렇게 합친 것처럼 해줄까? 오, 이거 괜찮은데? 아, 그러면 포토샵인데 요만큼은 구멍이 뽕 난 것처럼 해줘봐라. 어? 미안, 미안, 미안. 아이, 미안해. 왜? 아이, 나 있잖아. 나는 좀 빼줘. 그래, 빼달라고. 요런 게 조금 특화가 돼 있어요. 약간 모양이 일러스트레이터랑 좀 비슷한, 일러스트레이터 비슷한 게 보다 일러스트레이터보다 떨어집니다. 자, 어쨌든 잘 봤다. 자, 그거 외에도요, 여기 있는 끝부분이 둥근 거, 예, 파워포인트가 더 깔끔한 경우도 있어요. 새로운 레이어에 만들 목적이다. 그리고 막 여기 이렇게 그려놓고요. 최신 버전은 이런 properties라고 하는 속성창이 떠서 여기 반지름 값을 얼마나 해줄까? 저기 한 20만큼 주세요. 아이, 저 파워포인트에는 더 자연스러운 표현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파워포인트도 제가 안 보여드려도 아시겠죠? 이거 ellipse, 동그라미라고 하는 걸 영어로는 서클이라 안 하고 ellipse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예. 자, 그래서 레이어가 필요한 경우는 Shift 키를 누르면 합칠 수도 있고, 아니면 Alt 키를 누르면서 해주면 빼줄 수도 있고요. 이건 몰랐죠? 여기도 Alt와 Shift가 통하는 세상이네요. 아이, 이런 건 하지 마. 예, 이런 건 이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기타 또 뭐가 있나 볼까요? 동그라미, 육각형, 폴리곤이라고 해서 다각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예, 이렇게 하나 그려볼까요?
이건 뭐니? 예, 기본 오각형이 나와 있는데 오각형 말고 삼각형. 예, 오브젝트는 삼각형부터 도형이라고 얘기를 하죠. 도형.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삼각형이 막 그려지는데 이 파워포인트 다 있습니다. 아주 지저분해서 필요한 경우는 오리기도 하고 붙이기도 하는데 여기 있는 이 화살표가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야, 네 일로 와봐라. 오렸구? 이 동네 가서 이 자동 선택이 이렇게 안 되니? 이 동네 가서 얘들 보면서 야, 니들 친구 왔다. 반가워 친구. 예, 이런 식으로 여기 좀 넣어봤죠. 이렇게 약간 좀 조잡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아, 지우개는 좀 아깝고요. 예, 컨트롤 E 하면 얘네들도 그냥 애들끼리 합친다고 합니다. 컨트롤 E, 예, 합쳐지는구나. 그러면 근데 각각 요소들은 살아있어요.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자, 아이고 그만합시다. 예, 그래서 이러한 모양은 시험을 목적으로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일러스트레이터 쓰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고요. 자, 뭐 다 했나? 예, 거의 다 했어요. 라인은 큰 가치는 없습니다. 자, 여기 있는 그리고 가치 없다고 하니까 좀 미안하니까 한번 그려는 보겠습니다. 라인. 예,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점선이라든가 파워포인트 다 있다니까요. 그래서 점선 많아? 아, 점선 이게 표시가 안 돼. 이게 예, 조그맣게 예, 가치가 조금 없습니다. 얘는 버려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예, 요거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요거 이제 커스텀 쉐입라고 해서 누군가 만들어놨던 어떤 모양들, 여기 없는 모양, 요걸 딱 누르고 Shape 보면서 shape 색깔 좀 바꿔봐. 풀 색깔. 아니, 내가 원하는 컬러는 여기 없어. 그러면 여기 눌러봐. 내가 원하는 건 요 정도는 돼야지. 파워포인트처럼? 그렇지. 색깔 됐으니까 여기 찍어봐. 여기 왜 찍는데? 안 보일 때 가끔 거길 찍어줘야 돼요.
야, 저기 너 이게 뭔지 아니? 이거요? 어도비 포토샵에서 지원해주는 그냥 기본적인 어떤 형태들을 영어 폴더 안에 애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잘 안 써요. 근데 GTQ 시험 보시는 분들은 요걸로 많이 헤매시죠. 예, 막 폴더 속에 있어가지고 좀 어려워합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너 동그라미 네모 다각형만 맞지? 내 거 한번 써봐. 오, 좋은데? 역시 빈 곳을 이런 데 한번 찍어주고, 색깔은 이거 테두리는 없는 걸로 할까? 테두리 없는 걸로 합시다. 아, 이게 없을 때 하는 거구나. 값이 없어도 안 보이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게 되면 Shift 키 누르면서 해주셔야 돼요. 에이구, 예, 이렇게 하지 마세요. Shift 키 꼭 누르면서 해주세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랑 좀 비슷하지 않아요? 예. 짱구 얼굴은 아니지만 사람 얼굴 그린 것처럼 많은 점들이 그림을 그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자, 이건 이제 custom shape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접어봐라. 예, 복잡해요. 자, 그러면 제가 아무런 부담을 좀 안 드렸던 내용들 중에 그냥 정해져 있는 도형들은 여기서 골라보는 거고, 아니면 새롭게 뭔가 만들어져 있는 걸 골라서 그리는 방법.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pen tool이 있는데 이 pen tool이 일러스트레이터랑 좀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없는 무언가를 그려야 되는 그런 부분도 좀 있습니다. 자, pen tool. 예, 요즘은 이 pen tool 문방구에도 있긴 있어요. 잉크 색깔을 넣고 뭔가 그리듯이 사람 손의 느낌. 자, 이 pen tool은요. 예, 이걸 가려놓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pen tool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림을 그려주는 Shape 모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선택을 도와주는 Path 모드 두 가지가 있는데, Shape 모드는 여러분들 혹시 어린이들이 뭔가를 하나씩 하나씩 배우는 학습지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pen tool은요, 그거랑 좀 비슷합니다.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시작하는 부분 전에 화면에는 저 별표처럼 보이는 부분이 보이는데, 찍어봐라. 찍었습니다. 이게 점이야. 그 다음에 어디 찍어봐라. 이걸 선이라고 해. 아시겠죠? 그리고 네 마음대로 찍어봐라.
오, 아까 파워포인트랑 너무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해서 원래 시작했던 자리로 돌아간 다음에 이 동그라미를 보면서 딱 누르면 이거 고사리 누워진 거 아닌데요. 이렇게 해서 주먹 쥐고 있는 알통. 그래? 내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형상을, 없는 걸 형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까 짱구, 예, 사람 모양의 그 모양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찍었던 점으로부터 최소 3개의 점들이 모여서 이렇게 완성하게 되면 이걸 기본적인 면이라고 얘기합니다. 수학에도 나와요. 수학에도 나오는데 저는 그렇게 수학을 좋아하지 않아서 가지고요. 삼각형 만들었네? 그렇지. 사각형은 얘를 써. 사각형은 얘를 쓰라고. 어렵게 하지 말고. 자, 그리고 이런 방법이 있고, 또 이 일러스트레이터를 미리 준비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연습하시는 걸 좀 추천하는 그런 모양이 하나 있어요. 바로 Bezier curve라고 하는데요. 곡선 만들기. 니 해봐라. 찍었습니다. 잠깐만요. 저기 선만 보이게 하면 안 될까요? 선만? 예. 자, 이 색깔은 빼주고 채워지는 거. 이 선만 보이게 해봐라. 빨강 색깔. 아니, 빨간색 무서워요. 그래. 이걸로 한번 해봐. 그래. 선 두께는 줘야 되지 않을까? 그래. 이 정도 줘볼게요. 이렇게 놓고, 얘부터 이제 그런 반응이 나오네요. 얘를 눌렀기 때문에 그래요. 얘를 눌러서 즉각 반응해야 돼요. 자, 한번 여기다 찍어볼게요. 니 곡선 한번 만들어 봐라. 여기 산이 두 개가 있어요. 찍고 막 아까 했던 것처럼 해보겠습니다. 예, 산 맞지요? 예, 이슬이 먹고 싶단다. 예, 이슬, 이슬, 이슬. 잠깐만. 선이, 아유, 선 두 개를 줄였지, 내가. 어이구, 잘 그렸네. 어디요? 예, 이슬이 나오네요. 언덕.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하더라고요. 찍고 난 다음에 이게 지금 어디로 갈까? 예, 아산이라고 칠게요. 아산. 아산인데 평택 올라갔다가, 경기도 어디 갔다가 저쪽 강원도 쪽 넘어갔다가 여기 왔다가, 대구, 울산 한번 들렸다가 부산 한번 갔다가, 밑에 여수, 여기 바로 그냥 아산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자, 이 경로를 생각하면서, 경로를 영어로 패스라고 해요. 찍고 그냥 요 자리를 찍은 다음에 마치 뭔가 발로 진 누르듯이 마우스를 계속 누르면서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이렇게 움직일 때 묘한 쌍곡선? 예, 이런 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비슷한 대칭을 이루는 지역을 이렇게 찍게 되면은 요때만 힘을 주는 거야. 그리고 가는 방향으로 뒤틀어받고, 그리고 이렇게 찍었을 때 이런 형상을 볼 수가 있는데, 아이고 아닙니다. 저는 이쪽 더 가보겠습니다. 찍고 여기 언덕을 넘어가야 되는데 언덕, 이 부드럽게 처리해야 되는 부분에 일단 대칭으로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찍으시면서 니 어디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일로 갈 거야? 확! 아니, 천천히 커브를 틀어야지. 이렇게 천천히 점으로부터 약간 멀어지고, 그 다음에 비슷한 대칭을 이루는 부분에 수학과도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이건 수학은 아닙니다. 지금 하는 건. 찍고 왔던 자리에 돌아갔을 때 이런 묘한 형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이런 게 이제 캐릭터 이런 거 만드는 부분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걸 작업을 많이 해주는데, 어쨌든 방금 갔던 것 같은 느낌으로 시작했고 직진했고 언덕 만났는데 어디로 가니? 저는 동해안으로 갑니다. 힘 슬쩍 주고, 여기는 손 이제 요때만 힘 주는 거고요. 끙! 그 다음에 나머지는 대칭을 이루는 곳을 찍어주고 직진. 한 바퀴 삥 돌아서 곡선을 만났습니다. 찍고 니 이쪽 가니 이쪽 가니 이쪽인데요. 이렇게 해서 요 공간을 딱 찍어주는 요런 연습을 하시게 되면 펜 툴을 좀 잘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기본으로 요런 펜 툴 쓰는 걸 좀 여러분한테 좀 추천해 드리겠고요. 자, 이게 이제 방향만 틀리면 아주 재밌습니다. 서울, 부산, 강원. 여기는 힘을 꾹 주면서 어디로 갈 거예요? 서울로 갈 거예요. 요 자리를 딱 찍었을 때 이런 형상들, 예, 이렇게 만드는 걸 천천히 연습하시면서, 아이고 나는 그냥 힘을 주고 다닌다. 힘 조절, 강약을 조절하고 이렇게 막 연습하는 걸, 어휴, 저 운전 좀 한다는 거지. 어르신 운전 중. 직진, 직진, 직진. 예, 이렇게 막 눌러서 전국 방방곡곡 다니고 있는데 곡선이 들어간 부분은 점이 좀 적어요. 그리고 막 찍은 거는 점이 좀 많고요. 예, 요런 차이를 좀 아시고요. 하시면 일러스트레이터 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벡터 툴 중에서 조금 쉽게 봤던 파워포인트랑 비슷한 도형들, 방금 보여드린 장면도 파워포인트에서 그림 그리는 장면으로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예, 여기도 원래 있습니다. 도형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생긴 자유곡선, 예, 커브예요. 우리말로. 영어로 한다면. 연필처럼 그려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예. 멋있네요. 자, 벡터 도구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무리 느려도 화질이 깨지지 않는 벡터 도구들. 그리고 고유의 색상이 있어요. 안에 채워지는 색깔, 그 다음에 테두리 색깔 똑같죠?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더 자세한 벡터 사용하는 방법은 영상 밑에 URL 참고해 주세요.